네, 여러분. 제가 방금 막 11월 20일자로 나온 최신 시장 데이터랑 리포트들을 싹 훑어보고 왔는데요. 지금 AI 시장 정말 한마디로 엄청난 성장과 심각한 리스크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거대한 힘겨루기의 본질이 대체 뭔지 최신 데이터를 가지고 아주 명쾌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시죠. 시장이 그야말로 피바다였어요. 나스닥이 2% 넘게 빠졌고요. AI 혁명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가 3%, 그리고 AMD는 무려 8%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아니, 모두가 AI, AI 노래를 부르는 이 시점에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숫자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이야기를 봐야 합니다.
바로 이 문장. 지금 시장 상황을 완벽하게 요약해 줍니다. 한쪽에서는요, AI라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조단위 돈을 쏟아붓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그 돈이 만들어내는 거품, 그리고 규제라는 보이지 않는 벽이 무섭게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이 두 개의 거대한 힘이 지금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요, 딱 5단계로 나눠서 짚어볼 겁니다. 먼저 AI 시장의 큰 그림을 보고 7조 달러짜리 건설 붐은 뭔지, 버블과 규제 문제는 어떻고, 핵심 기업인 엔비디아와 AMD는 어떤 상황인지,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 한국 시장은 뭘 봐야 하는지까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죠. 지금 AI 시장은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초고속 도로를 짓는 건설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비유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보세요. 데이터 센터 짓고 칩 만들고 전력을 공급하는 이 AI 고속도로 공사 자체는 멈추지 않아요. 이건 뭐 거스를 수 없는 대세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도로 위를 달릴 교통 규칙, 즉 자본시장의 룰이나 정부 규제가 완전 난장판이라는 겁니다. 실적은 좋은데 주가가 왜 빠졌냐고요? 바로 이거예요. 장기적인 방향은 맞는데 단기적으로는 너무 빨리 달린 것에 대한 피로감과 불확실성이 시장을 꽉 누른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고속도로 건설 현상, 그 규모가 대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큰 공사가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바로 어제죠. 11월 22일자 Reuters에서 정말 엄청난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소프트뱅크가 오하이오에 있는 전기차 공장을 인수했는데요. 여기서 전기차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OpenAI를 위한 AI 공장을 짓는 공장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말이 좀 어렵나요? 그러니까 AI 인프라를 공장에서 부품처럼 찍어내는 공장을 짓겠다는 겁니다.
이 계획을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단순히 데이터 센터 몇 개 짓는 수준이 아니에요.
데이터 센터 자체를 공장에서 그냥 생산해서 오픈AI가 무려 5천억 달러, 우리 돈 700조 원을 들여서 만드는 AI 슈퍼컴퓨터 네트워크 스타게이트에 납품하겠다는 겁니다. AI 공장을 찍어내는 공장! 이 표현이 딱 맞죠?
그럼 이 모든 공사에 들어가는 돈, 과연 얼마일까요? 맥킨지에서는요, 앞으로 몇 년 동안 AI 데이터 센터에만 무려 7조 달러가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7조 달러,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우리 돈으로 거의 1경 원에 가까운 돈입니다. 정말 인류 역사상 특정 산업 하나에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이 정도의 돈이 몰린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예요.
자, 그럼 투자자로서 우리는 여기서 뭘 봐야 할까요? AI 모델 만드는 소프트웨어 회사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진짜 큰 돈의 흐름은요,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이 모델을 돌리는 물리적인 기반으로 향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AI 칩, 데이터 센터, 그리고 이 모든 걸 돌릴 전기 설비, 바로 이쪽이죠.
하지만 여러분, 동전에는 양면이 있죠. 이렇게 돈과 자원이 한 곳으로 미친 듯이 몰리면 반드시 그 그림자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바로 리스크죠.
바로 어제 뉴욕에서 열린 Reuters AI 컨퍼런스에서요. 시장에서 가장 똑똑한 돈을 굴리는 라자드나 시타델 같은 거대 펀드들이 공개적으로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지금 AI 기업 인수합병 시장은 거의 묻지마 투자 수준이라는 거예요. 현재 실적보다 미래의 꿈, 그 기대감에 돈이 너무 몰려서 기업 가치에 붙는 웃돈, 즉 프리미엄이 위험할 정도로 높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시한폭탄을 안고 가는 것과 같아요. 빚내서 무리하게 투자하는 건 기본이고요. 더 위험한 건 4년이면 구식이 될 기술에 30년짜리 장기 채권으로 돈을 대고 있다는 겁니다. 시간이 전혀 안 맞죠. 특히 주목할 게 이 제로 쿠폰 전환사채인데요. 쉽게 말해 이자는 나중에 줄 테니 일단 투자부터 해. 나중에 대박 나면 주식으로 바꿔줄게 하는 건데 이게 딱 2001년 닷컴 버블 터지기 직전에 유행했던 아주 위험한 방식이거든요. 이게 다시 나타났다는 건 정말 심각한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금융시장만 시끄러운 게 아닙니다. 워싱턴에서도 지금 보이지 않는 전쟁이 한창이에요. 캘리포니아 같은 주정부들은 AI의 위험을 막겠다면서 강력한 규제 담장을 쌓고 있거든요. 그런데 연방정부는 오히려 그게 혁신을 막는다면서 그 담장을 허물어버리는 행정명령까지 검토 중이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AI의 속도를 누가 어떻게 조절할 거냐를 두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완전히 맞붙은 거죠.
자, 그럼 이 거대한 금융과 규제의 폭풍 한가운데 서 있는 두 회사죠. 엔비디아와 AMD. 이 회사들은 지금 이 파도를 어떻게 타고 있을까요?
엔비디아 실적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역대급인데도 주가는 3% 넘게 빠졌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장기적으로는 다들 좋게 보지만 단기적으로 시장 전체가 불안하니까 일단 수익 실현하고 보자. 내 심리가 강하게 작용한 겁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투자 논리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19세기 골드러시 때 진짜 돈 번 사람은 금 캐러 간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들한테 곡괭이랑 삽을 팔았던 사람이잖아요. AI 공장이라는 거대한 공사가 계속되는 한 엔비디아의 칩은 바로 그 곡괭이이자 삽인 셈이죠.
반면에 AMD는 충격이 훨씬 더 컸습니다. 무려 8% 가까이 폭락했는데요. 보통 시장이 불안할 때는 1등 주자보다 2등 주자가 더 가혹한 평가를 받거든요. 그 모습이 어제 시장에서 극명하게 나타난 거죠. 그런데 진짜 재밌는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주가가 그렇게 박살이 나던 바로 그날에요. AMD는 사우디 시스코 같은 거물들이랑 손잡고 데이터 센터 GPU 시장을 더 공격적으로 키우겠다는 엄청난 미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시장은 단기 공포에 질려서 주식을 내던지고 있는데 회사는 묵묵히 미래를 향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거죠. 이보다 더 극적인 대비가 있을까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얘기로 돌아와 보죠. 이 모든 글로벌 신호들, 잠시 후에 열릴 우리 한국 시장에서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기회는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핵심은 AI 데이터 센터라는 키워드 뒤에 숨어있는 기회를 찾아내는 겁니다. 엔비디아, AMD가 GPU라는 자동차를 많이 팔수록 그 옆에 반드시 필요한 최고급 타이어, 바로 SK하이닉스의 HBM 메모리 수요는 폭발할 수밖에 없고요. 또 그 수많은 차들이 달리려면 도로랑 주유소가 필요하잖아요. 그게 바로 LS 일렉트릭이나 두산에너빌리티가 만드는 변압기 같은 전력 인프라입니다. 이쪽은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지만 AI 시대의 가장 근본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AI 공장 시대의 한가운데를 살고 있습니다. 미래를 건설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돈이 물리적인 기반 시설에 쏟아지고 있고요. 바로 그 거대한 돈의 흐름이 지금 시장을 흔드는 엄청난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AI라는 초고속도로는 분명히 건설되고 있습니다. 이건 팩트예요. 하지만 그 공사가 금융버블이라는 거대한 싱크홀에 빠지거나 규제 전쟁이라는 예상치 못한 암초에 부딪혀서 좌초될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 길이 과연 무사히 완공될 수 있을지 우리는 정말 한순간도 눈을 떼면 안 될 것 같습니다.